안녕하세요, 아이콘컴퓨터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AMD 시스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라이젠 5 3600 CPU로 gaming 컴퓨터를 만들 예정이에요. 게임 용도이기 때문에 메모리는 8기가 2개에서 총 16기가가 적용될 거고요. 2070 슈퍼를 선택을 하셨어요. 이 조합이면 웬만한 게임은 다 고사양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몬스터 헌터 월드를 상업으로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파워는 안정감을 원하셔서 700W를 추천을 드렸고요. 오늘의 cooling을 책임질 CNPS 10X 옵티마2 모델입니다. 블랙 에디션 모델이고요. RGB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는 모델이라서 적용을 시켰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 모습입니다. 케이스는 3R 시스템의 J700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케이스죠. 메인보드, 케이스, 그래픽, 쿨러까지 오늘은 전부 블랙이에요. 블랙 느낌으로 조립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J700 케이스에 잘만 CMPX 10X 쿨러로 해서 이제 조립을 완성시켜준 모습인데요. 이 J700 케이스 같은 경우는 가격에 비해서 확장성이 굉장히 좋아요. 뭐 전면 샌드위치 수냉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5만원 초반대 금액에 이제 이 정도 케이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리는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하드디스크나 SSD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는 편입니다. 이게 depth가 좀 깊은 편이라서 괜찮은 케이스 같아요. 가성비 측면에서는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단점을 뽑자면 LED가 auto RGB가 아니라 고정 RGB라는 점, 그 점 하나 빼고는 전부 괜찮을 것 같아요. 잘만 쿨러의 RGB는 되게 예쁘게 잘 들어오고 케이스의 고정 RGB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늘 RTX2070SUPER 갤럭시 모델 EX 블랙 모델을 적용시켰는데요. 존재감이 있어요. 확실히 방열판 크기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B450 터프 프로 게이밍 모델 거의 하단까지 잡아먹는 <laughs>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픽 지지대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미 지금 PBO 세팅과 메모리 오버클럭 끝난 상태고요. 벤치 테스트가 남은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J700 케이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해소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또 다른 케이스, 더 화려하고 예쁜 컴퓨터 또는 성능 좋은 컴퓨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